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1농장 1농장 블랙 사파이어 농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블랙 사파이어는요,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개발을 해서 독특한 모양의 씨 없는 검은색 포도라고들 해요. 그래가지고 2010년 후반쯤에 이제 보급이 됐고요. 일단은 생긴 거는 크고 길쭉한 관 모양의 끝부분 보시면 보조개처럼 쏙 들어갔어요. 조금 낯설죠. 근데 식감은 굉장히 아삭아삭하고요. 당도가 샤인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지금 많고요. 여기 대형마트나 일반 로컬푸드 그런 쪽에 지금 보급이 많이 돼 있어요. 그리고 작년 24년도서부터는 샤인서부터 해가지고 가지포도 해가지고 탕후루로 굉장히 열풍이 굉장합니다, 지금. 근데 이게 사실상 블랙 사파이어라는 말도 있지만 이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가지포도, 아니면 뭐 루비 로망포도, 뭐 그냥 뭐 크림슨 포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장마다 이름들이 다 틀리더라고요. 보니까 쓰는 이름들이. 근데 일단은 저희 이 옥천 군서 쪽에서는 가지포도로 판매를 합니다. 예, 지금 이 농사 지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농사 짓기도 굉장히 힘들고요. 요게 이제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진짜 남들보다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게 당도가 오르지가 않으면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굉장히 꺼려하는 이 포도가 가지포도예요. 일단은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길쭉한 모양에 딱 입에 들어갔을 때 아삭아삭합니다. 일단은 아삭아삭하고요. 그리고 끝맛은 또 희한하게 체리향 끝맛이 나요. 그래가지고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 천평 하우스에 가지포도를 지금 이렇게 열심히 농사를 써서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 수확 처리되면 그때 돼가지고 다시 영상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옥천 군서 가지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